주말에 있었던 사안 중에는 또 법사위 청문회 이야기를 꼭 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 청문회를 보고 나서 따로 지시를 했을 만큼 검찰개혁의 마지막 모뚜껑을 박은 사건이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 자, 여기 관봉권 띠지 관련해서는 수사관들이 청문회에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서울 남부지검 압수계 소속 김정민 수사관과 남경민 수사관이 청문회에 출석해 증언했습니다.
자, 이 영상을 이재명 대통령이 보고 왜 따로 지시를 한 건지 영상을 저희가 몇 개 선별해서 예, 보여드릴 텐데 그럼 이해가 갑니다. 자, 먼저 서영교 의원과 김정민 수사관이 주고받은 질답인데 이거 이 영상부터 보시죠.
김정민 수사관, 저건 한국은행이 오천만 원이라고 붙여서 보낸 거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것을 해체했습니까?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게 띠지가 둘러싸여서 왔는지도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위증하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저 일억 육천오백만 원 중에 오천만 원은 저렇게 붙어서 왔고 저게 수사 과정 속에서 나와 있는 사진 아니에요? 저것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에 한국은행이 찍어낸 돈이에요.
네.
어디 나와서 거짓말을 하고 그래요?
자, 이거 케이비에스에서 만든 관봉권 띠지 그래픽인데 서영교 의원실에서 이제 청문 과정에서 띄운 거예요. 다시 한번 띄워봐 주세요. 자, 그 수사관의 답변은 한마디로 저 띠지가 있는 채로 왔는지 없이 왔는지 자체를 기억 못한다 이거예요. 이게 수사관들이 준비한 답변이고 처음부터 끝까지 이 답변을 고수했거든요. 근데 저는 청문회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나서 저 말은 믿기 어렵다. 왜냐, 저런 관봉 띠지는 수사관 경력 중에 한번 볼까 말까 한 겁니다. 봤다면 기억나지 않을 리가 없다.
음.
저런 거는 일반인들은 본 적도 없고 수사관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저걸 봤는데 못 봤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럴 리가 없다. 그리고 저렇게 난성, 난생 처음 보는 띠지가 있는데 검사의 지시도 없이 저런 걸 뜯어버릴 검찰 수사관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검찰 수사관 전문직이에요. 요즘 행시 출신도 많고. 그리고 증거물 중에 원형 보존해야 하는 증거물들이 있습니다. 저런 관봉 띠지가 전형적이죠. 주요 정보가 저기 기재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검사는 자기는 원형 보존 지시했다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검사는. 근데 관봉 띠지가 지금 없어요. 결과적으로. 그럼 둘 중 하나밖에 없잖아요. 둘 중 하나.
그렇죠. 뭐 수사관이 건네받고 자기가 띠지를 뗐거나 아니면 뭐 수사관이 건네받기 전에 누군가가 띠지를 떼고 줬거나 이 둘 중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빙고. 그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 점을 이제 장경태 의원이 지적하거든요. 이것도 봅시다.
관봉권 보신 적 있으세요? 검찰에 근무하시면서?
그 관봉권이라는 형태를 그 사진으로
처음 보셨어요?
네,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때 처음으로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관봉권 형태를 기억 안 나는 건 말이 안 되죠.
근데 그 관봉권이라는 사실을 저도 사월 달에 처음 알...
관봉권 형태 보신 적 없다는 거죠?
네네.
관봉권 형태를 사진으로 보셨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기억나지 않는다.
네, 맞습니다.
관봉권은 기억이 안 날 수 없는 거예요. 평생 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그게 어떻게 기억이 안 납니까? 그런데 해당 검사는 원형 보존 지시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문서 형태로. 그러면 지금 김정민 증인이 처벌받던지 징역 오 년을 받던지 해당 그 검사 또는 수사관이 원형 보존을 띠지와 스티커를 훼손해서 지금 접수를 했다는 겁니다.
똑같은 얘기를 하죠.
네.
네. 수사관이 받고 뗐거나 자기가, 아니면 수사관이 받기 전에 누군가 뗐거나, 이건 뭐 어려운 수학이 아니잖아요.
네.
둘 중 하나인데 실제로는 어떻게 될, 된 걸까? 여기서부터는 제 가설입니다. 제 가설은 수사관은 관봉을 본 적이 없다. 원형 보존하라고 했는데 수사관이 뗐을 리가 없다. 수사관에게는 그럴 동기가 없어요. 왜 검사 지시를 어기면서 그런 큰 일을 저지릅니까? 수사관이? 그런데 관봉을 본 적이 없다면 받을 때부터 없었다. 봤다면 기억할 텐데. 그러니 처음부터 없었다. 이렇게 답변하는 게 논리적일 텐데 왜 청문회에서는 저렇게 답을 하는가? 저는 관봉을 본 기억이 없다는 답변을 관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이 없다로 말을 틀어버린 것이다. 누군가가 틀어버렸다. 이건 기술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살짝 틀어버리잖아요.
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굉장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게 틀어버리면 검사는 나는 보존 지시했다 하면 빠져나가는 거예요.
음.
나는 보존 지시했는데 수사관이 기억이 없는 겁니다. 기억에 없는 수사관만 달랑 남는 거예요. 김기표 의원이 바로 그 점을 환기시키거든요. 이거 영상으로 봅시다.
관봉권 띠지를 없앴는지 여부는 기억이 안 난다 할지라도 김정민 수사관이 돈을 셌는지 여부는 기억이 날 것 같아요. 돈을 센 적이 있나요?
음, 저는 그냥 기계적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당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근데 평생에 이렇게 관봉권 한번 보기 쉽지 않습니다. 그거를 셌다는 것 정도는 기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셌다면.
저에게는 그냥 평범한 업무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특별히 기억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현금이 들어오면 세나요?
네, 세고 있습니다.
모든 현금을 다 세나요?
네, 현금은 들어오면 무조건 세긴 합니다.
그러면은 김정민 수사관이 그 관봉권 띠지를 풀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죠? 그걸 풀지 않고 어떻게 돈을 세겠어요. 그죠?
그렇죠. 저렇게 본인한테 최종 책임이 온다는 생각까지 그 답변으로 잘 못했던 거예요.
네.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아니야, 당신이 책임지게 생겼어. 당신 뜯은 게 되잖아. 그러니까 실토해, 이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제 가설이라면 수사관 이렇게 답을 한 게 정상이죠. 나는 관봉 띠지를 본 적 없다. 보존 지시 받았으면 절대 떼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면 누군가 관봉 띠지를 떼어낸 후에 현금만 나에게 준 것이다. 근데 그렇게 답을 하면은 이제 검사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봉이 기억나지 않는다를 틀어서 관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로 바꿔서 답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게 제 가설인데. 그럼 수사관은 왜 저렇게 하느냐? 제 가설은 아무리 언론에 떠들어 봐야 너희들은 안전해. 기사 독점권은 검사에게 있어. 그리고 직장 내 권력관계도 검사가 위죠. 그래서 수사관들에게 책임을 또 넘기면서 만들어낸 문장이다. 수사관 스스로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만들어진 문장이 관봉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근데 답변하는 가운데 이제 어, 수사관이 미리 준비한 답변 문건을 보는 걸 연합뉴스가 발견해서 보도를 해요. 이걸 이제 장경태 의원이 따지는 잠깐 봅시다.
검찰 관봉권 띠지 유실 관련 청문회 답변 모본 답안이란 기사가 났기 때문에 김정민 수사관과 남경민 수사관의 책상 밑에 있는 준비해놓은 서류에 대해서 국회 경리로 하여금 회수하게끔 조치해 주십시오.
어머.
네, 준비한 답안 제출하십시오.
답변이 그 답안지와 일치한다면 두 분 다 위증에 사전 모의하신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걸 회수했어요. 그리고 회수해서 보는데 서영교 의원이 거기 적혀 있는 남들은 다 폐기해 병신아 라고 하는 글귀를 발견한 겁니다. 예, 이것도 영상으로 봅시다.
남들 다 폐기해 비옷 씌웠더라. 저기 글 쓴 사람 누구예요?
제가 썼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저거는?
어제 그냥 혼자 연습하다가 적은 겁니다.
거짓말을 거짓말을 그렇게 해대고 있어. 김정민!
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남들 다 폐기해 비옷 씌웠더라. 그러면 관봉에 띠지 본인이 폐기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제가 폐기했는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잠깐 말씀드리지만 기억나지 않을 리가 없잖아요. 난생 처음 본 건데.
게다가 저건 비닐에 싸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청문회를 보다가 야, 이거는 안 되겠다. 따로 특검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네, 이 대통령은 정성호 법무장관에게 국민적 의혹이 해소가 될 수 있도록 수사 방식을 면밀히 검토하라는 지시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청문회를 봤다면 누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어제 청문회를 본 다른 검찰 수사관들 있을 거 아닙니까? 검찰 수사관이 육천 명이나 됩니다. 저는 정남이가 다 떨어졌을 거라고 봐요. 검찰에. 중수청에 누가 가느냐, 행안부 산하인데라고 검찰에서는 말들을 하던데 저는 수사관들 중수청 생기면 다 그리로 달려갈 것이다. 어제 청문회는 검찰개혁 마무리를 검찰 자기들 손으로 하는 장면이었다.